올스텐 미니 계란찜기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가정에서 손쉽게 다양한 요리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깔끔한 올스테인리스 코팅으로 세척이 간편하며 공간을 적게 차지해 주방이 깔끔하게 유지됩니다.
Artlist dot i o.
일 단 타이머와 다양한 부가기능 덕분에 계란, 고구마, 호빵 등 다양한 요리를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사용자들은 사용이 쉽고 계란이 완벽하게 삶아지는 점에 만족하며 귀여운 외관과 실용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안전기능도 갖추어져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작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